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스토리한국사 21에서 22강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네, 활동북 86쪽이죠.
얘 너무 잘해.
자, 1번. 오늘 문제들은요 너무 쉽더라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1번 문제.
네.
다음은 상강형실도에 소개된 효자 서적의 이야기입니다. 효를 엿볼 수 있는 기역과 디귿에 알맞은 말. 청년으로 자란 서적은 아침과 저녁으로 어머님께 인사드리는 거 뭐라고 하죠?
문안
문안이라고 하죠. 문안 인사.
고난이.
네, 문안.
잘 때 저거 엎드려서 인사하는.
문안
네, 문안.
잘 때 엎드려서 인사해.
안
네, 편안하신지 여쭈어본다는 뜻이에요.
아.
문안.
저거 하는 애들이
네. 네, 선인이 문안 인사 드려요? 아침에?
네?
오, 그렇군요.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버지 상을 치르며 슬퍼하였고,
이거 그거 우리 배웠었는데.
그 다음에 3번.
아,
니은 시험을 보러 갈 때도
과거.
과거.
과거 시험이죠. 과거. 과거 시험을 보러 갈 때도 갔고, 어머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무엇 옆 앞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거 뭐였지?
묘?
묘나 무덤. 네, 무덤을
난
뭐야, 되게 쉬운 거구나.
무덤 앞을 떠나지 않았죠. 자, 옛날엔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사리.
시묘살이라고 하고요. 몇 년 했어요?
3년.
3년.
3년간 시묘살이를 했죠. 그래서 3년상이라고 하죠. 자, 2번. 다음 신분에 속하는 직업을 골라 쓰시오. 자, 조선시대에 신분이 있어요. 신분.
네.
제일 높은 신분 뭐였죠?
양반.
양반.
양반. 그 밑에 중인.
중인.
그 밑에
상인.
상인.
네, 상민.
상민.
네, 다음 천민이죠.
천민. 민.
그래서 선생님이 인과 민이 뭐 어떻게 다른지 이야기해 줬죠.
알아요.
그래서 여기선 중인으로 끝나고 그 밑에는 민으로 끝나죠.
백성민자로.
우와, 너무하다.
네, 네, 여긴 사람이고
사람인?
백성민.
여긴 백성이라는 뜻이에요.
백성민.
그럼 민선이는 사람인인 건가?
자,
근데 민이 없잖아.
백성민이잖아. 백성민.
아, 그래.
그러면 봅시다. 양반에 해당하는 거 뭐였죠?
아니야, 계속
디귿.
디귿이죠. 성균관에 입학해서 공부하는 학생, 양반이죠.
네, 맞아요.
네, 양반은 선생님 말씀드렸죠. 무반과
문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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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반을 합쳐서 양반이라고 했어요.
오늘 배운 거예요?
양쪽.
그 다음 중인은 실질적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아픈 사람을 고치는 의관, 그리고 통역하는 역관.
의관. 역관.
통역하는 관리?
들이 중인이었죠.
없는.
없는데.
그래서 보면은 니은 보세요. 아픈 사람의 병을 고쳐주는 의관이 중인이고요. 중국 사신을 안내하며 통역하는 관리를 역관이라고 말합니다.
리을.
그래서 니은과 리을이 중인에 속합니다.
네, 리을과 니은이요?
니은과 리을.
리얼.
아.
네.
와.
그 다음 상민에 해당하는 것, 장터에서 물건을 파는 상인이죠.
그럼
자, 상인만 상민이 아니고요. 농사짓는 농민도 상민에 들어가죠. 그 다음 천민. 천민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마을잔치에서 줄을 타는 광대,
소와 돼지를 잡는 백정.
그리고 소와 돼지를 잡는 백정, 또 우리 김만덕.
어, 김만두?
김만도.
김만두? <laughs> 김만두 말고.
상인. 제주도 여인.
제주도 여인 김만덕은 원래 상민이었다가 양인이었다가 나중에 뭐가 됐지?
제주도 여인.
양이.
천민이 돼서 기생이 됐었다 했잖아.
네.
기생도 천민에 들어가죠. 자, 그 다음 3번이요. 그러면 천민은 미음, 기역과 미음이 되겠죠.
기역과 미음.
기역과 미음. 자, 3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민속놀이의 이름과 사진 자료를 바르게 연결하세요. 음력 대보름에 마을 사람들이 두 편을 나눠 고를 서로 부딪혀 겨루는 놀이 고싸움,
고싸움.
고싸움.
나죠. 그리고 실제 모습은 디귿이 되겠어요. 추석 전후에 행해지던 여성들의 대표적인 놀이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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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는 니은이고요. 정원의 마을 사람들이 모여 볏짚으로 줄을 만들고 두 편으로 나누어 줄을 끌어당기는 놀이 줄다리기 가죠.
줄다리기. 줄다리기.
그러면 실제 모습은 기역이 되겠어요. 자, 우리 세시 음식 나오는데요. 자, 4번 세시 음식. 세시 음식이 무슨 뜻이냐면 때에 맞는 음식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제철에 뭘 먹느냐 라는 뜻이죠. 봄에는 무엇을 먹을까요?
계절에 계절. 봄에
봄에 진달래꽃이 피잖아요.
그래.
네, 그래서 진달래 꽃 전이죠.
전.
진달래꽃으로 전을 만들어 먹었고요. 그 다음에 여름에는 무엇을 먹었나요?
팥죽.
팥죽?
네, 여름에는
팥죽.
진달래 꽃.
한여름에 기온이 떨어지니까 기운을 북돋기 위해서 삼계탕을 먹었죠.
삼계탕.
지금도 복날에는 삼계탕을 먹죠.
여름이 삼계탕.
삼계탕 맛있는데.
네,
맛있겠다.
봄에는 근데 떡국은.
맛있죠. 그 다음 가을에는 가을에 어떤 계절 있죠? 어떤 명절 있죠?
추석.
추석.
네, 추석 있죠. 추석에 먹는 음식 송편이죠, 송편.
떡국?
떡국은
겨울에 먹죠.
네, 떡국은 설날에 먹잖아요. 네.
겨울이 설날 아니에요?
그 다음 겨울에는
떡국.
네, 떡국을 먹는데 떡국이 안 나왔어.
나
떡국 나왔네요.
나왔는데요?
네, 떡국도 있고,
생선.
겨울 하면 동지 알아요? 동지?
아, 네, 팥죽이요.
예.
네, 동지에는 무엇을 먹죠?
팥죽.
팥죽을 먹죠.
떡국도.
네, 동지는 1년 중에 낮이 가장 짧은 날이에요.
밤이 가장 긴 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밤을
귀신.
귀신.
음기라고 봤고, 그리고 낮을 양기라고 봤는데, 이 음기가 가장 센 날이 동지예요.
양기는 양기는
그래서 양의 기운.
아.
네. 그래서 이 음기가 많은 날에는 귀신들이나 액운들이 많이 돌아다닌다고 했고, 그 액운들을 막기 위해서 동지 팥죽을 끓여서 먹은 거예요. 왜냐하면 귀신들이나 액운들이 팥을 싫어하기 때문에.
팥을.
네, 그래서 팥죽을 먹은 거예요.
와. 밥 먹어.
나 팥죽 안 좋아하는데.
네.
팥빙수 안 좋아하겠네, 귀신?
나 팥을 좋아.
자, 이제
마늘 보고 십자가.
아, 나 근데 붕어빵을 좋아해서
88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죽음.
야, 이거
아, 죽음 싫어하는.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세조 때 만들기 시작해서 성종 때 완성된 조선의 기본법전 무엇이죠? 네, 경국대전이죠.
경국대전.
이거 틀린 사람.
저요.
정말? 이걸 틀렸다고?
아니, 뭐가 안 썼는데. 틀릴 수도 있지 않아?
뭐 틀릴 수도 있죠.
계속 나왔는데. 자, 가에 해당하는 책으로 옳은 것은 임금님의 명으로 백성들의 유교 가르침을 잘 실천할 수 있도록 만든 책이고, 네, 충신, 효녀, 열자의 이야기를 열녀의 이야기를 글과 그림으로 소개한 책.
한강행실도.
삼강행실도죠. 자, 1번에 동의보감이 있는데 동의보감 들어봤나요?
와.
네.
동의보감 어떤 선생님이 만들었을까요? 알고 있나요?
김만덕?
네, 허준 선생님. 허준.
김만덕이 왜 김만두?
김만덕이 왜 만들어?
네.
<laughs> 김만두 말고.
허준 선생님이 동의보감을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 의학을 집대성하신 분이죠. 자, 그 다음 3번. 다음 학습 주제에 대한 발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학습 주제는 조선시대 중인이에요. 자, 중인 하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거 생각나나요?
의관.
자, 중인들은 주로 기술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어요. 기술직이에요. 자, 어떤 게 있었죠? 의관, 병을 고치는 사람, 또 통역관, 역관, 통역을 한 사람, 또 뭐가 있었죠?
그림 그리는
그림을 그리는 화원이 있었죠. 자, 마지막에 나온 4번의 백정은 뭐죠?
백정 천민.
네, 백정은 천민이었어요.
천.
자, 천민의 또 다른 게 뭐가 있었을까요?
기생.
백정, 기생, 또
광대.
광대.
광대도 있었죠. 네, 이런 사람들이 천민이었어요. 그래서 국가에 속한 천민은 공노비, 그리고 개인한테 속한 천민은 사노비라고 이렇게 불렀었죠.
네.
자, 그 다음 4번. 다음 대화에 나타난 세식풍속으로 옳은 것은 조선시대 4대 명절 중 하나로 동지로부터 105일째 되는 날이고 불을 금하고 찬 음식을 먹는 풍습?
한식.
한식이에요. 한식. 한식날 찰한 밥식이에요.
맛있다.
그래서 찬밥을 먹는다 해서 한식이고요. 이날에는 조상의 묘를 돌보기도 했어요. 자, 설날 하면 여러분 음력 몇 월 며칠이게요?
음력 9월 9일.
설날.
설날?
음력 9월 9일.
설녀?
설날.
아니, 양력이죠.
선생님 설마 9월 아니에요?
설날은 첫날이잖아. 새해의 첫날이잖아.
1월 1일.
그러면 음력으로 음력 1월 1일이 되겠죠?
1월 1일? 와.
자, 그 다음 단오.
양력으로는 언젠데요?
5월
5월 5일.
5월 5일이죠. 단오예요. 어린이날이죠. <laughs> 네, 음력 5월 5일이에요. 음력 5월 5일.
와, 어린이날.
내가 5월 17일인데.
네.
근데 부인되면 어린이가
선생님 니네 어린이 아니죠?
그 다음
아니야.
우리 어린이 맞아.
추석은 음력 며칠이죠?
몰라요.
추석은 음력 8월 15일이에요.
9월 9일. 엥?
우와!
광복절.
네.
우와, 내가 아는 친구 생일.
자, 음력은 달의 움직임으로 달력을 만든 거죠.
네.
그리고 우리가 쓰는 달력은 양력이라고 불러요.
양력은 아, 그래요?
그죠? 네.
양력이요?
생각 양력으로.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음력으로 달력을 썼죠. 그래서 새해 첫날인 음력 1월 1일 날을 설날이라고 불러서 떡국을 먹었고요. 단오에는 5월 5일 날 단오라고 해서 무엇을 했을까요? 씨름을 했고 널뛰기도 했었잖아.
그네 타기.
널뛰기는 아니죠. 그네타기. 그네타기하고 씨름을 했었죠.
그 다음에 단어 그거 남자들이 그거
창고물에 머리 깎기.
네, 창포물에 목을 닦았죠.
창포물. 쑥떡 먹기, 쑥떡 먹기.
네.
아니, 수리치떡.
수리치떡.
그거나 그거나.
좀 다른 것 같은데?
그거나 그거나 다른 거 같은데?
네, 조금 달라요. 네.
색깔만 초래.
자, 그 다음 5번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민속놀이로 옳은 것은, 자, 네, 마을의 단합과 풍년을 기원하면서 줄을 잡아당기는 거 줄다리기죠.
줄다리기.
자, 널뛰기. 1번 널뛰기 언제 하죠?
몰라요.
널뛰기 그거
설날?
설날에요, 널뛰기.
설날.
응?
좀 무서울 것 같아.
자, 그리고 그네뛰기는 언제 하죠?
응? 응?
그거 배 단호야.
네, 그네뛰기는 단오에 하죠.
네.
그네 뛰어요?
그네에서 뛰면 위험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대로.
자, 6번.
그래서 어디요?
가에 들어갈 세시풍속으로 옳은 것은 7월 7일, 음력 7월 7일 뭐예요?
칠석. 칠석입니다.
칠석이요.
칠석이죠, 칠석.
칠석.
견우와 직녀가
네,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
맞아, 맞아.
동북
자, 단오 몇 월 며칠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너희 칠석.
음력
5월 5일
5월 5일.
5월 5일. 동지는 어떤 날? 하루 중에?
밤이
아, 1년 중에
낮이 제일 짧은
밤이
낮이 제일 짧고 밤이 제일 긴 날.
긴 날.
날.
네. 그리고 추석은 음력 8월
밤이
8일
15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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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음력이 달의 움직임으로 만들었다고 했잖아.
달.
네.
그런데 보면 추석날 저녁에 보름달이 뜨는 거 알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추석날 보름달에 우리가 소원을 빌잖아.
소원을
그런데 그래서 15일이 보름달이 뜨는 날이야.
소름을 끼.
그래서 음력 8월 15일이 추석이에요.
아, 그래.
네.
그럼 그때는 광복절도 있잖아요.
광복절은 양력
양력?
<laughs> 8월 15일이죠.
망령?
8월 10?
망력?
양력?
양력 8월 15일이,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달력이 양력이에요.
망력? 마력?
양력 8월 15일이 광복절이 되겠죠.
아.
마력?
마력?
음력은 그냥
쟤는
자, 7번 다음 설명하는 민속놀이로 알맞은 것.
쟤도
이순신 장군 하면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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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북선이 떠오르는데요.
자,
네?
네, 지금 민속놀이니까. 네. 널뛰기 언제 한다고요?
널뛰기 설날.
널뛰기.
설날. 그네뛰기 언제 한다고요?
단오.
단오.
그랬더니 위험해.
늑다리 밟기가 뭐예요?
로따리 밟기는 따로 찾아보세요.
네.
8번 다음 절에 해당하는 민속놀이로 옳은 것은?
씨름.
네, 씨름이죠, 씨름.
와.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저 찍을래요.
저도 찍을래요.
저 찍을래요.